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디트로이트 대 캔자스시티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오일 애틀랜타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로렌젠은 최근 두 번의 홈 경기에서 모두 육 실점을 하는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계속 야간 경기에서 흔들리고 있는데 앞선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좋지 않았다는 점도 불안 요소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캔자스시티의 투수진 상대로 카펜터의 역전 세 점 홈런 포함 여섯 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원정의 호조를 홈에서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일 차전부터 캔자스시티의 불펜을 공략해냈다는 점이 포인트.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알렉스 랭의 퍼펙트 세이브가 가장 큰 소득일지도 모른다. 십오일 신시내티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칠 안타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린치는 사발의 홈런을 허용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진 바 있다. 그나마 이닝 소화 능력 자체는 나쁘지 않고 원정 투구가 안정적이긴 하나 역시 야간 경기의 피홈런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올슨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네 점을 올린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그나마 원정 경기 타격은 나쁘지 않다는 걸 보여준 바 있다. 다만 경기 후반에 타격이 나빠진다는 점은 좋지 않은 부분일 듯. 라일스의 승리를 날려버린 불펜은 언제나의 약팀 불펜일 것이다. 전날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올슨 공략에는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로렌젠 상대로는 고전 가능성이 높을 듯. 게다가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최근 홈 경기 타격도 좋고 무엇보다 좌완 상대로 나름 강점이 있다. 전날 캔자스시티는 불펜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였다. 두 번째 경기는 탬파베이 대 볼티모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오일 오클랜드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글래스나우는 세 점 홈런 한 발을 제외하면 나쁘지 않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워낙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진 투수인 만큼 이번 경기도 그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월요일 경기에서 샌디에고의 투수진 상대로 십이 안타 네 점을 올린 템파베이의 타선은 홈런이 터지지 않을 때 득점력 저하를 어떻게든 고쳐야 하는 상황. 다행스러운 건 이 팀의 타선은 홈 경기 화력이 가히 무시무시하다는 점이다. 삼 점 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최근 들어서 좋은 모습을 이어가는 듯하다. 십오일 토론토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패배를 당했던 브래디쉬는 앞선 원정 이 경기의 부진을 홈에서 벗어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반대로 말하면 원정의 브래디쉬는 여전히 신뢰할 수 없는 투수라는 이야기와도 같다. 월요일 경기에서 컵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앤서니 산탄데르의 솔로 홈런 포함 여섯 점을 올린 볼티모어의 타선은 십사 개의 안타를 터뜨리면서 늦게나마 타격감이 올라왔다는 걸 증명해 보였다. 문제는 야간 시리즈 첫 경기의 타격은 기대할 수 없다는 점일 듯.
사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다시금 승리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 같다. 글래스나우는 홈 경기에서 나름 강점을 가진 투수다. 원정 야간 경기에서 아쉬운 볼티모어가 공략하기가 쉽진 않을 듯. 물론 직전 등판에서 브래디쉬가 호투를 해내긴 했지만 원정 경기는 물음표가 많이 붙어 있는 투수고 템파베이의 타선은 홈에서 대단히 강하다. 세 번째 경기는 마이애미 대 토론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오일 시애틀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이라는 최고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페레즈는 최고의 유망주 다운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현재의 페레즈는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오, 육 이닝을 막아줄 수 있는 투수임에 분명하다. 전날 경기에서 토론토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호르헤 솔러의 기선 제압 홈런 포함 십일 점을 올린 마이애미의 타선은 말 그대로 엄청난 화력을 홈에서 투사한 바 있다. 또 일 경기 오 안타를 때려낸 루이스 아라이즈는 역대 네 번째 일달에 세 번의 오 안타 경기를 만들어낸 타자가 되었다. 오 이닝을 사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잊혀진 이름인 아치 브래들리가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게 반가울 것이다. 십육 일 볼티모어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던 키쿠치는 오월 중순 이후 오 이닝을 이, 삼 실점 내외로 버티는 투수로 그 가치가 많이 떨어진 상태다. 그나마 인터리그에 조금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원정임을 고려한다면 저 기대치가 변할 것 같진 않다. 전날 경기에서 마이애미의 투수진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칠 안타 완봉패를 당한 토론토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이 말 그대로 엉망이 되어버린 상태다. 홈런이 나오지 않으면 정말 득점하기가 힘들다고 느껴질 정도. 사 이닝 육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접전에서 무조건 승리조를 쏟아 부어야 할 판이다. 전날 경기에서 마이애미는 홈으로 돌아와서 타격이 약해지긴커녕 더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베리오스를 완파한 기세는 키쿠치 공략에도 이어질 수 있을 듯. 반면 호잉에게 막혀버린 토론토 타선이 유리 페레즈를 공략한다는 건 조금은 어불성설에 가깝고 불펜 역시 좋을 때와 비교해서 많은 차이가 있다. 네 번째 경기는 피츠버그 대 시카고 컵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일 컵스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팔 안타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오비에도는 불펜의 분식 회계로 인해 실점이 대폭 늘어난 바 있다. 그리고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투구가 월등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스마일리를 공략하지 못하면서 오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피츠버그의 타선은 홈으로 돌아와서 타격감이 더 떨어져 버렸다. 게다가 수비마저 와르르 무너지고 있다는 점은 부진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부분. 삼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 역시 이젠 기대치를 거의 내려놔야 할 레벨이죠. 십육 일 피츠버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이 실점의 안정된 투구로 승리를 거둔 스트로만은 최근 육 경기 연속 승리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호조가 이어지고 있는데 야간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이 점 일이의 오십일 이닝 일 피홈런이라는 점이 이번 경기에 기대를 가지게 만드는 요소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피츠버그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여덟 점을 올린 컵스의 타선은 막판 이 이닝 동안 다섯 점을 올리는 집중력이 돋보였다. 즉, 좋을 때의 컵스 모습이 돌아왔다는 이야기.
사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주력 투수들의 휴식이 주어졌다는 게 작은 소득일 것임. 전날 경기는 나름 피츠버그에겐 연패를 끊어내야 할 찬스였다. 그러나 오히려 그 찬스에서 대패를 당했고 이번 시리즈 자체가 위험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오비에도는 홈에서 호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지만 스트로만은 에이스급 투구를 이어가고 있고 무엇보다 피츠버그의 불펜이 흔들리고 있다. 그리고 좋을 때의 컵스는 경기 후반에 집중력이 무서운 레벨이다. 다섯 번째 경기는 워싱턴 대 세인트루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육 일 휴스턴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고어는 오래간만에 제대로 된 투구를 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다만 최근 원정 호투에 비해 홈 경기의 투구는 기복이 심한 편인데 야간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삼 점 오구로 투구 내용이 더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낮 경기에 약한 플레어티 상대로 여섯 점을 올린 워싱턴의 타선은 초반에 몰아치기 할 때의 모습은 대단히 위력적이었다. 다만 삼 회부터 타격이 확 나빠졌다는 점은 야간 경기인 이번 경기에서 문제로 작용할 것이다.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칼 에드워드 주니어의 부진이 길어지는 게 아프게 느껴질 듯 하죠. 십오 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몽고메리는 이번 시즌 최고의 불운남이 되어가는 중이다. 여전히 최근 두 달간 원정 투구가 좋지 않다는 문제가 있는데 야간 경기에서 피홈런을 얼마나 억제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그레이와 에드워드 주니어를 완파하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여덟 점을 올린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말 그대로 타선에 불이 붙었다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특히 팔 타수 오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주목할 필요가 있을 듯. 해가 지면 워싱턴의 타격감은 시들어간다. 이번 경기에서 몽고메리 공략은 쉽지 않을 듯. 반면 원정에서 세인트루이스의 야간 경기 타격은 대단히 위협적이고 고어가 막아내기엔 파도가 너무 높다. 여섯 번째 경기는 뉴욕 양키스 대 시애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일 메츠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콜은 유월 들어서 삼 경기 연속 육 이닝 이 실점 이하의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이전과 같은 압도하는 맛은 없지만 지금의 콜이라면 육 이닝은 확실히 막아줄 수 있을 것이다. 월요일 더블헤더 내내 부진한 타격을 보여준 양키스의 타선은 에런 저지의 빈 자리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홈 경기라는데 승부를 걸어야 할 듯. 불펜의 실점이 계속 나온다는 것도 좋은 소식은 되지 못한다. 십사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삼 안타 일 실점 십삼 진의 쾌투로 승리를 거둔 커비는 계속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 패턴대로라면 이번 경기는 부진 타이밍인데 하필 원정이라는 점도 조금은 불안 요소가 될 수 있다. 월요일 경기에서 린과 로페즈 상대로 훌리오 로드리게즈와 자레드 켈레닉의 투맨쇼로 다섯 점을 올린 시애틀의 타선은 히어로가 나오지 않으면 득점을 하지 못하는 문제가 최근 이어지는 중이다. 린에게 십육 개의 삼진을 허용한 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 경기 연속 부진은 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하다.
양 팀의 선발 투수는 완벽한 호투를 기대하기 어려운 입장이다. 두 투수 모두 육 이닝은 잘 버텨줄 가능성이 높은 편. 하지만 시애틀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서 아쉬움이 많은 편인 반면 양키스는 홈에선 어떻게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는 불펜도 마찬가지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대 샌디에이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오일 세인트루이스 원정에서 삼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디스클라파니는 유월 방어율이 무려 구 점 영영이라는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야간 경기에서 이 승 사 패 삼 점 팔삼으로 낮 경기보다는 나은 편인데 일단 시리즈의 첫 선발이라는 점이 강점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와카에게 고전하다가 샌디에고의 불펜을 무너뜨리면서 홈런 삼 발 포함 일곱 점을 올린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그야말로 식지 않는 타격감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선 그런 후반 운을 기대하긴 어려울 듯 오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아준 키튼 위는 앞으로 기대해볼 만한 신인임에 분명하다. 오월 십칠일 캔자스시티와 홈 경기에서 이 이닝 오 실점 패배 이후 종아리 부상으로 부상자 명단에 올랐던 루고는 한 달여 만에 메이저리그에 복귀하는 상황이다. 금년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았지만 야간 경기에서 일 승 이 패 사 점 오영의 제구력이 흔들리는 문제를 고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의 투수진 상대로 후안 소토의 이 홈런 포함 네 점을 올린 샌디에고의 타선은 또다시 득점권 문제가 불거진 바 있다. 삼 안타 이 타점을 올린 김하성의 활약은 빛이 바랜 셈. 마지막 이닝을 막아내지 못하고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세섭과 마무리의 휴식일이 너무나도 아쉬울 것이다. 주말 시리즈 마지막 이 경기에 세섭과 마무리를 써버린 여파는 결국 주중 시리즈 일 차전에서 터졌다. 이번 경기는 그 반대가 될 듯 디스클라파니는 샌디에고의 타선과 궁합이 잘 맞지 않고 최근 투구도 좋지 않다. 물론 루고 역시 야간 경기 변수가 있지만 보통 오래간만에 돌아오는 투수의 투구는 기대의 여지가 많고 이번 경기는 샌디에고의 불펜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을 것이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